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은 물질의 결합 중 공유결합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전에 물질들이 결합을 할 때 이온 상태로 결합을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예를 들자면 나트륨 원자와 염소 원자가 서로 결합을 할 때 나트륨 원자는 플러스 일가를 가지는 이온 상태, 나트륨 이온으로, 그리고 염소 원자는 마이너스 일가를 가지는 염화 이온의 상태로 이런 전기를 띠게 되는 입자가 되면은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그래서 전기적인 인력에 의해서 서로 들러붙는 이런 것을 이온 결합이라고 이야기하였죠. 그리고 이렇게 이온 결합을 한 물질은 전기적으로는 영, 즉 중성이 됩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더 들자면 칼슘 원자와 염소 원자가 결합을 한다면은 칼슘 원자는 이 플러스의 전기를 가지고 염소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염소가 한 개 더 돼 가지고, 즉 두 개의 염화 이온과 결합해서 이렇게 합해지면은 칼슘 한 개에 염소 두 개인 염화 칼슘이 되는데, 역시 이렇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짜리가 두 개 해가지고 결국은 전기적으로 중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런 이온 결합은 한 가지는 금속이고, 즉 플러스 이온을 가지는 부분은 금속이고 마이너스 이온을 가지는 부분은 비금속의 결합입니다. 금속으로서의 예외로는 수소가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하기로 하고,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 말고 비금속끼리 결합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금속끼리의 결합을 공유결합이라 합니다. 공유결합을 설명하기 위해서 쓰이는 개념 중에 하나가 루이스 전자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뭔가 하면 수소 원자 같은 경우는 최외곽의 전자가 한 개입니다. 그러면 그 전자의 개수만큼 점을 하나 찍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산소 같은 경우는 최외곽 전자가 여섯 개입니다. 그럼 여섯 개를 찍으면 되겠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혹은 뭐 이렇게 찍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점을 찍어 가지고 하는데, 또 한 가지 또 개념이 옥텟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뭔가 하면 최외곽의 전자의 개수가 수소만 예외적으로 두 개고 나머지는 여덟 개가 채워지면은 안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규칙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드리면, 산소 같은 경우는 산소가 두 개가 모여 가지고 된 그런 분자를 우리는 산소라 그러죠.
분자라 그러죠. 산소 분자가 있는데, 자, 산소 분자가 이온 결합에 의해서 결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왜냐하면 이것을 분자로 나누어도 전기가 영이고 O 한 개도 영이니까 이렇게 전기적인 인력에 의해서 서로 끌어당겨서 두 개가 붙을 수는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산소가 두 개가 붙어가지고 하나의 산소 분자가 되는 것일까? 자, 그것을 이런 전자점과 옥텟 규칙을 가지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산소는 최외곽 전자가 여섯 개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보죠. 자, 여덟 개가 되기 위해서는 어디선가 두 개가 더 와야 되죠. 그래서 산소 한 개에 또 여기에 두 개가 옆에 붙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 산소는 이렇게 해서 여덟 개가 만족이 되고, 옆에 산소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여덟 개가 만족이 되죠. 즉 가운데 있는 이 네 개의 전자가 두 개의 산소가 서로 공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의 결합을 공유 결합이라 합니다. 수소 분자를 한번 볼까요? 수소는 에이치 투죠. 역시 H와 H를 전기가 없는 것끼리 서로 이온 결합을 하지는 않죠. 이럴 때, 자, 수소는 최외곽이 한 개죠. 그리고 그 옆에 또 하나의 수소가 한 개를 서로 간에 공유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개. 아까 옥텟 규칙에 의하면 수소는 두 개, 나머지는 여덟 개가 된다 했죠. 그래서 수소의 경우 이렇게 최외곽이 두 개가 되면은 안정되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수소 원자 두 개가 모여가지고 에이치 투, 이것이 수소 분자입니다. 또 하나 더 볼까요? 질소 같은 경우, 질소는 최외곽 전자가 다섯 개입니다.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또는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다양하게 그릴 수 있는데, 어쨌든 질소와 질소가 서로 만나가지고 붙으려면은 질소 같은 경우는 한 개, 두 개, 세 개를 서로가 공유하면 됩니다. 여기에 두 개가 있고 이쪽에 있는 질소도 하나, 둘, 세 개를 공유하면서 나머지는 이렇게 해버리면, 자, 이쪽 오른쪽에 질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여덟 개가 되죠. 왼쪽은 이렇게 해서 여덟 개죠. 그래서 질소 분자 엔 투가 되는 겁니다. 이때 여기 있는 여섯 개, 즉 세 개, 세 개는 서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공유전자라 그러고요. 공유하지 않는 요 전자는 비공유전자라 합니다. 공유결합하는 대부분의 물질들은 상온에서 기체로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자, 지금까지는 같은 원자끼리 공유결합을 하여 만들어진 분자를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질소와 수소가 합해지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거는 서로 다른 비금속이 모이는 것이죠. 질소 같은 경우는 최외곽이 다섯 개, 수소는 한 개인데, 질소 같은 경우는 여덟 개를 만족하게 만들어야 되고 수소는 두 개를 만족하게 만들어야 되죠. 그렇다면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질소 한 개에는 만족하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나씩을 내놓고 그러면 총 다섯 개 맞죠? 여기에 수소가 붙는다면 수소 한 개, 여기도 수소가 한 개, 여기도 수소가 한 개가 붙는다면, 자, 수소 입장에서는 두 개, 두 개, 두 개죠. 그럼 질소는 여덟 개 되죠. 그래서 질소는 수소와 합해져 가지고 엔에이치 세 개가 됩니다. 이 물질이 암모니아입니다. 오늘은 물질의 화학결합 중에서 공유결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